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그 이 년 전,
예, 예, 이 년 전 저희, 저하고 이제 밴드에서 이 년이 돼갖고, 이제 알고만 있다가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
네, 네, 네. 네, 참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저도 다른 데 강의를 들으러 왔다가 파주에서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고 강남까지 오셔가지고 대단하십니다.
우연찮게 그것도. 예, 네,
이 에버노트, 그 다음에 엑셀, 캐드까지 정말 잘 쓰시는 이성진, 또 열정하면 또 이성진님, 네, 굉장한 열정으로 또 항상, 항상 제가 또 이렇게 하는 글들 공유도 많이 <laughs> 해주시고, 예, 항상 응원해 주시다가 이번 드디어 만나 뵙게 됐는데요.
네. 아, 박 강사님에 비하면은 <laughs> 저는, 예, 예, 예,
오늘 이 에버노트 어떻게 쓰고 계시는지 좀 공개 가능한 것들만 좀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 공개, 별거는 없고요.
네.
전, 저는 지금, 어, 거의 이제 노트북하고 태그 이렇게 구분해서 쓰긴 하는데, 노트북도 별로 그렇게, 그렇게 정리를 잘 못해요.
노트북 몇 개 정도? 아, 네네.
그래서 이제 노트북 같은 경우는 대충 만들어 놓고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태그 위주로 지금 거의 분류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핵심은, 제가 쓰는 핵심은 이거 같아요.
아, 태그 위주로.
요거 규칙 노트라는 걸 하나 만들었어요.
아, 규칙 노트? 네네.
예, 그래서 제가 쓰는 노트에 대해서 요런 데 의미를 부여를 했고요.
태그가 많이, 네네. 아,
그래서 이제 제목 앞에다가 이런 기호들을 넣으면 어떤 의미로 쓴다라는 거를 카테고리별로 그냥 분류를 해서 쓰고 있고요.
음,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제목 부여 규칙이라고 했고, 이제 맨 앞에는 뭐 노트 전체 핵심 주제어를 명기한다라고 이렇게 쓰고, 그다음에 이제 칸막이 쓰고, 그다음에 뒤에다가 공통적이고 고정적인 내용을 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적어 놓은 거고요.
음, 음, 네네네.
핵심은 저거 같아요. 육하 원칙에 의해서 쓰면은 웬만한, 아니요, 제목도, 예, 제목도 그렇고 태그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 쓰고, 그 다음에 매번 쓰던 것이 이제 계속 흐트러지니까 한번 썼던 것들을 이렇게 해서 이제 카테고리별로 쭉 가나다 순으로 쭉 정리를 해놨고요.
태그를, 제목을, 음, 음, 와, 좋다. 와, 좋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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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새로운 게 생기면, 생기면 여기다가 예, 복사해서 붙여넣기 쓰고 제목을 쓰고 그 뒤에다가 이제 부연 설명들을 쭉 연이어서 쓰는 거죠.
그냥 복붙하시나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나요? 네네.
요 뒤에다가 예, 복사해서 쓰고, 예, 예, 영어 버전도 있고요.
음, 앞에 그거 그냥 그대로만 복사해서 쓰시면 되게끔. 아, 그것도 아이디어네요.
이제 한글로는 이렇게 한글 가나다 순으로 기역 니은 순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미리 써놓고 요걸 복사해다 붙여넣기 해서 제목을 적는 거죠.
음, 음, 어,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네네.
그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 아직 정리는 다 못했어요.
네네.
정리하고 있는 중이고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보면은 이제 한국식 그 파일명 제 그 작명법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나중에 자료 찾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이거를 어떻게 좀 쉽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쓰죠. 보통 이제 날짜를 쓰고 그 다음에 몇 년도에 몇 분기 국내 영업 몇 팀 보고서 이런 식으로 쓰는데, 요걸 이렇게 쓰면은 나중에 자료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생각한 게 이제 대중소 방식으로 해서, 예, 일단은 핵심어를 먼저 찾는 거죠.
네네. 대중수방식.
여기서 핵심어는 보고서니까 보고서를 맨 앞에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핵심어를 찾으니까 국내 영업 삼 팀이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연도의 몇 분기 요걸 적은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날짜를 맨 뒤로 쓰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맨 뒤에다 쓰고, 그 다음에 요 뒤에 보면 revision 번호라는 걸 제가 부여를 하는데, 이건 뭐냐면 하루에도 여러 번 revision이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작업 특성상.
아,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날짜에 revision 몇 번째, 그리고 만약에 이게 초안이 작성이 되면 그 뒤에 revision이라는 이 알자를 대문자로 바꿔버려요. 그래서 대문자 revision 제로는 우리가 초안, 그 다음에 이 초안을 수정을 하면 이제 대문자 revision 알 원으로 바뀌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해서 바꾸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컨설팅 같은 거 할 때 아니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거 보여드리고, 아니면 공유가 필요하시면은 공유를 해드려요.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여기 저는 이렇게 쓰고 있는데 혹시 그분들은 또 다르게 쓸 수도 있으니까 이걸 참고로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라고 이제 제가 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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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필요하신 분들은 공유 요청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무한 공유.
대단하십니다.
네.
무한공유. 그, 에버노트는, 이성진님이 생각하실 때 에버노트는 땡땡땡이다.
네. 네. 저는 이제 에버노트는 내 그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제일 이제 흔하게 쓰는 게 이제 저는 이제 뉴런의 구름다리다라는 말을 좀 많이 쓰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기억의 파편들이 있어요. 이 파편들을 서로 연결을 해줘요. 구름다리로.
음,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그 구름다리들을 전부 다 하나로 취합을 시켜주더라고요. 이 에버노트라는 도구가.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어떤 생각 도구로서는 굉장히 좋은 툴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이 에버노트뿐만 아니라 다른 툴하고 이렇게 같이 연동을 해서 쓰면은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떤 자료를 가지고 어떤 그 수익을 내셔야 되는 분들은 에버노트를 꼭 필수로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알려드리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 보통 이제 전도사님이라고 그래갖고 이제 보통 이제 많이 활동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박 강사님께서 이제 가장 <laughs> 뛰어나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왕, 왕기초 전문입니다. 왕기초.
망기수.
예.
예.
이렇게 복잡하게 쓰는 거 저도 못해요.
그래서 예, 저도 간단하게 쓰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쓰게 됐고요.
<laughs> 네. 어, 짱입니다.
그 다음에 뭐였어요?
네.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아, 죄송합니다.
음, 음,
많은 분들이 그 태그를 쓸 때, 보통 이제 데스크탑에서 많이들 쓰시는데, 데스크탑에서 보면은 그 순서를 이렇게 되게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폴더, 마치 폴더처럼. 근데 사실 태그라는 거는 굳이 순서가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꼭 카테고리별로 분류를 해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제안을 드리냐면 느낌표를 사용하시라고 제가 제안을 드려요.
음, 음,
그래서 느낌표 개수를 가지고 조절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네 개, 세 개, 두 개.
아,
이 순서가 많, 그러니까 느낌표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앞으로 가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음, 아,
예, 느낌표를 앞에다가 세 개를 붙이니까 느낌표 두 개인 것보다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 순서상으로.
음,
예, 좀 복잡하게 쓰는 방식이긴 한데 그런 것들을 원하는 고객분들이 계셔갖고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도 이제 컨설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런 방식도 쓰고 그냥 자유롭게 써요.
음, 음,
대신에 이제 한글로 쓰는 것보다는 영어, 영어보다는 숫자, 숫자보다는 특수기호로 해갖고 어떤 카테고리 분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필요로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많이들 사용들 하시고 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제가 제안을 드리기도 하고.
음, 네,
근데 자기가 쓰는 방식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예.
맞습니다.
자기 스타일로 맞춰서.
네. 명, 명- 명언이십니다. 자기가 쓰는 게 가장 잘 쓰는 거다.
예. 그리고 노트북으로도 잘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죠.
부럽다는 생각은 별로 안 해요. 왜냐면 제가 쓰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저는 이제 태그로 차라리 분류하고 아니면 제목을 좀 더 간결하게 좀 더 내용을 좀 더 확실하게 넣어서 검색을 했을 때 바로바로 찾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하는 게 더 사용법이 낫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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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정리를 위한 시간을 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일이 아닌 또 일이 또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스마트 워크 기법에서는 위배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차라리 심플하게 그냥 자기가 정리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단순하게 그렇게 사용하는 게 가장 편리하게 쓸 수 있고 단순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이 구성을 해서 쓰려고 하고 있고요.
음,
지금도 많이 뒤엎고 있어요. 뭐 노트북 방식으로 썼다가 또 태그 방식으로 썼다가 뭐 이걸 뒤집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뒤집다 보니까는 너무 지저분해졌어요.
음, 음,
근데 지저분한 상태로 그냥 놓고 써요.
음,
이게 편해요. 저는 쓰다 보니까 제가 찾을 수 있는 건 다 알아서 찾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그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이 안에 있는 텍스트까지도 검색이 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음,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그림에 있는 글씨도 검색이 가능하다는 거.
음, 음,
그리고 제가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개념이 꼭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인터넷상에다가 그 파워포인트 공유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기초라고 해서 해놨는데 제가 오늘 좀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잠깐 시간 내서. 그래서 예. 그래서 에, 에버노트 입문편이라고 그랬고 기초편을 하기 전에 미리 이제 준비를 해놓은 건데요. 이제 이렇게 해서 에버노트가 뭔지 알고 싶은 사람, 또 예, 에버노트는 아유, 예, 어떤 구조인지 알고 싶어하는 사람, 또 에버노트는 왜 쓰는지, 또 무엇하고 쓰는지 알고, 그 다음에 가입을 하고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초편을 들으면 확실하게 기본이 잡힌 상태에서 교육을 받기 때문에 확실하게 교육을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음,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음, 네네.
이거는 지금 인터넷 제가 공유를 다 해놨어요.
음, 요거 영상 밑에다 링크 하나 또 달아두면 좋네요.
원본으로.
네네.
네, 이렇게 해서 처음에 예전에 박 강사님께서 그 영상, 그 에버노트 소개 영상 그거 보고서는 저도 뭐 첨부를 해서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제일 많이 보시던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구조인지, 그렇죠. 어떤 구조로 이루어지고 이런 구조. 지금 좀 빨리 돌려서 그런데 슬라이드 쇼 보시면은 천천히 보실 수 있어요. 혼자서도. 그래서 컴퓨터하고 어떤 식으로 되는지 구조 비교를 이렇게 했고요. 이게 파일하고 폴더가 있는데 저희가 노트를 제일 헷갈려 하시는 게 뭐냐면, 네네.
또 사람들 오셔서 조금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노트를, 노트를 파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파일이 절대 아닌데요. 그래서 이제 이런 담을 수 있는,
음, 요런 개념들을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서 한 번 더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어, 박 강사님 쪽 페이스북 쪽에다가 그 링크 해서 이 원본 파일 같이 공유를 시켜드릴게요.
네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침에 일찍 만나가지고 또 강남에서 이렇게 또, 네. <laughs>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